기회와 아이디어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업 컨셉, 사업 컨셉이 되겠습니다.
경영 환경은 기업가에게 기회와 문제를 제공하는 바다입니다. 기회는 신제품이나 사업을 위한 호의적인 환경이 되죠. 뿐만 아니라 기회는 사업에 유리한 조건이지만 문제는 현재 상태에서 개선된 상태로 변환이 가능한 상황으로 현재 상태와 이상적인 상태 간의 차이를 말합니다. 기회는 고객의 욕구나 필요가 있는 곳이나 문제를 확인하고 이를 해결하는 곳에 존재합니다. 이러한 기회에서 매력적인 아이디어를 창조하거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견한 아이디어는 사업을 위한 행동 계획이 되지요. 문제는 사업 아이디어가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따라서 고객의 욕구를 충족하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때 사업 기회가 됩니다. 기회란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를 창출하는 유리한 시장 조건을 의미합니다. 기회를 개발하려면 선제성, 노력 및 창의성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사업 기회는 갑자기 발생하지 않고 기회에 몰입하는 결과가 됩니다. 경제적, 법적, 사회문화적, 인구 통계학적, 그리고 기술 분야의 변화가 기회가 발생이 됩니다. 따라서 기회를 발생하는 요인을 포착하고 이를 아이디어로 활용하는 기법과 지혜가 아이디어 창조 비결이고 부의 원천이 됩니다. 사업 컨셉. 기업가는 부의 수직 상승을 위해 아이디어를 창조하고 사업 컨셉을 구성합니다. 즉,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사업과 관련된 사업 방향을 생각하게 되죠. 사업에 필요한 기본적인 틀인 사업 컨셉은 사업을 계획하는 데 유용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이와 같이 사업 컨셉은 상품이나 서비스에서 경쟁 우위를 제공하는 독창적인 가치와 판매 제안에 대한 아이디어가 됩니다. 우수한 사업 컨셉은 사업 아이디어, 가치 제안과 비즈니스 모델을 포함하죠. 이것은 고객들에게 제공할 가치와 독특한 판매 제안을 의미합니다.
또한 사업 컨셉은 수익성 높은 사업에 필요한 핵심 항목이 완벽하게 잘 고려된 구조이죠. 따라서 사업 컨셉은 제품이 어떻게 표적 고객에게 전달되는지, 그리고 아이디어가 성공할 만큼 독특한지를 포함합니다. 사업 컨셉의 구성 요소는 사업 아이디어, 가치 제안과 비즈니스 모델이 됩니다. 사업 아이디어, 아이디어 구상은 창업이나 제품 개발의 첫 단계이죠. 고객의 욕구나 문제를 해결할 때 사업 아이디어는 가치가 있습니다. 사업 아이디어는 종종 시장 진출 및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비결이 되죠. 사업은 적어도 하나 이상의 고객 욕구나 문제를 해결하는 아이디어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이디어는 기회와 문제에서 찾는 것이죠. 기회는 경영 환경에서 나타납니다. 아이디어는 고객의 욕구나 문제이거나 기술의 공백에 대한 해결 방안이죠. 따라서 사업 아이디어는 고객에게 유용하고 회사에는 수익성이 있어야 합니다. 유망한 아이디어는 고객을 만족시키는 혁신적이고 독창적이고 유용한 가치가 있고 수익성이 있어야 합니다. 유망한 아이디어는 적어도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상품과 서비스의 속성을 설명합니다. 둘째, 표적 고객을 정의합니다. 셋째, 아이디어의 구현 방법, 즉 비즈니스 모델을 포함합니다. 많은 기업과 개인이 기존 상품과 서비스를 개선하고 이를 통해 사업을 운영하지만 아이디어는 창안하기가 쉽지 않지요. 이미 존재하지 않는 것을 발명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과업이지만 창의적인 기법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의 문제를 혁신적이고 독특하고 이익이 되도록 해결할 때 경쟁 우위가 가능하고 성공하는 아이디어가 됩니다. 가치 제안. 가치 제안은 사업 아이디어에 대한 구체적인 제안이죠. 가치 제안은 소비자가 특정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함으로써 얻는 이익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표현한 진술입니다. 즉, 가치 제안은 고객들이 경쟁 제품 대신에 자사 제품을 구매하는 이유를 표현한 진술이죠. 고객들이 제품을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사용하는 이유를 충족해야 합니다. 특정한 상품이나 서비스가 다른 유사한 상품이나 서비스보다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거나 문제를 더 잘 해결한다는 것을 잠재 소비자에게 확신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가치 제안은 회사가 무엇을 제공하고 어떻게 제공하는지와 얼마나 독특하게 제공할 수 있는 이유를 기술한 것이죠.
비즈니스 모델. 비즈니스 모델은 사업 자체에 대한 아이디어가 됩니다. 즉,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어떻게 소비자에게 제공하고 어떻게 마케팅하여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에 관한 계획이나 사업 아이디어가 됩니다. 이것은 새로운 서비스나 제품이 제공하는 가치의 개발, 도입과 촉진 등과 관련된 요인들을 이해하는 체계적이고 구조화된 방식입니다. 기업은 비즈니스 모델을 사용함으로써 새로운 상품이나 서비스의 개발, 도입과 촉진에 있는 위험을 잘 통제할 수 있고 상품이나 서비스의 성공 기회를 확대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수한 비즈니스 모델은 기업이 가치를 어떻게 창조하고 유지하는지에 관한 논리를 일관성 있게 설명합니다. 오늘은 사업기회에 관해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사업기회의 성격에 관해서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